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영광의 왕이시라.
오직 하나님만이 믿음과 경배의 대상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영광의 대상입니다. 우리 모두 경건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묵상 기도하십니다. 이르되 여러분이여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라. 아멘. 쾌락과 방탕으로 황폐한 심령을 믿음으로 새롭게 변화시켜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주님의 은혜로 호흡하며 살면서도 주님을 모른다고 부인하는 피조물을 끝까지 사랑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 구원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날마다 드리는 저희의 예배를 통하여 주시는 말씀으로 수많은 호소와 진실을 들으면서도 믿음이 자라지 못하는 저희의 잘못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는 믿음을 저희 지식으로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임을 깨달아 이해하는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세상의 재물보다 주님의 순결한 성령에 사로잡혀 마음과 영혼이 풍성해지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존귀가 오직 성삼위 하나님께 있어지기를 소원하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146장으로 하나님을 찬양하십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디모데전서 6장 7절로 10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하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를 찔렀도다. 아멘. 오늘은 물질의 선한 청지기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물질은 사람이 생활하는 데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수단입니다. 그러나 물질을 악한 곳에 사용하는 사람들로 인해 우리 사회는 죄와 불의가 만연하고 있습니다. 이에 하나님의 청지기로 부름받은 우리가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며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지녀야 할 물질에 대한 올바른 자세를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물질은 하나님께서 지으셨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시지 않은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선하시기 때문에 그분이 지으신 물질 세계도 선하고 좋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물질 세계를 처음 사람 아담과 하와에게 주셔서 그것을 다스리며 마음껏 누리도록 하셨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범죄했기 때문에 물질 세계에 대한 왕적 지배권을 상실하고 저주 가운데 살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인간과 하나님과의 관계뿐만 아니라 인간과 물질과의 관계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물질이 선한 것이며 이 물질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임을 알아야 됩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께 선물로 받은 물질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해야 됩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물질을 사용하지 않고 물질을 위해 살면 불행하게 됩니다. 물질은 생활하기 위한 수단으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이 돈에 눈이 어두워져 돈을 하나님보다 더 귀하게 여김으로 불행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성경은 복 있는 사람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고 말씀합니다. 복 있는 사람의 본분은 창조주 하나님을 섬기고 그분의 영광을 위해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중심으로 서서 열심히 노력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수고하는 모든 일을 형통하게 해주시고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으며 남에게 꾸어줄지라도 꾸지 않도록 축복을 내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물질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용하는 청지기가 되어 하나님께 넘치도록 축복을 받으며 살아야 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맡겨주신 모든 물질은 주 안에서 선한 것인 줄을 저희가 믿습니다. 이 선하게 주신 하나님의 귀한 물질을 저희들이 악을 행하는 데 사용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의 일을 행하는 데 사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저희들이 더 풍성해질수록 주님의 일을 더 풍성하게 일을 행할 수 있는 그런 귀한 물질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가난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지 않게 하시고 부함으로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56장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죄악으로 가득 찬 세상을 바라보면서 탄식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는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이 시대에 완전한 자로 세우시기를 원하십니다. 세상을 본받지 말고 주님과 동행하십시오. 절제하고 근면하고 경건하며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해드리십시오. 그리고 이 사회의 구조적 죄악을 근절해 가는데 앞장선 자로 살아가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기도를 듣고자 기다리십니다.
그분이 들으시면 문제가 해결됩니다. 병이 치유됩니다. 고통이 변하여 기쁨이 됩니다. 이 소망을 가지고 사십시다. 임마누엘의 주님께서 힘과 용기를 주실 것입니다. 찬송가 635장 주기도송을 부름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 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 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